안녕하세요, 포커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삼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리고 칠월 이십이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 테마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 잘 하셨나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음, 오늘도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회원님께서. 아, 한국장 더 이상 더러워서 못 겠, 못 해먹겠다. 차라리 미국장으로 하는 게 낫겠다. 왜? 떨어질 때는 같이 떨어지고 올라갈 때는 못 올라가고, 그쵸? 계속 그게 반복되고 있는 거니까, 그렇게 반복되다 보니까 이제 지치는 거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한테는 이제 나름대로 테마라는 게 있어요. 어, 아침장은 어, 엠에스의 뭐 오류라고 그래야 되죠. 엠에스 오류로 인해 가지고 보안주들이 움직임이 나왔고, 시간이 지나면서 음, 그리고 주말에 어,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예, 후보에서 사퇴를 한다는 것 때문에 지금 이제 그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 가능성이 높아졌죠. 거기다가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랑 통화를 했다는 거, 즉 내가 당선되면 내가 당선되면 우크라이나 어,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끝낸다, 그 뉴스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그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한 종목, 현대 에버다임이나 대모나 뭐 요런 종목들, 희림, 희림은 이제 나중에 올라왔고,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나 요런 종목들이 오늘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괜찮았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보안주를 시작을 해서 어, 우크라이나 재건주로 마무리됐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오늘 회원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국장 더러워서 못 해먹겠다고. 미국장이 신고가 치고 계속 올라갈 때는 우리나라장 못 갔죠. 그죠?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건 이제, 이제 미국장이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혹은 영 점 칠 퍼센트 계속 빠지니까 우리나라장도 같이 쭉쭉쭉 빠져버려요. 그죠? 더군다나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외인들이 계속 매도를 치면서 시장을 갖다 계속 압박을 하고 있고, 그때마다 이제 외인과 기관이 현물이죠. 현물을, 주식들을 갖다가 매도를 치면서 계속 개인들 매수만 들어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초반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 수급 동향이죠. 자, 거래소 보면, 자, 지금 개인이 매도 치기 전까지 개인이 한 두 시 반부터 매도 치기 시작했는데 그 전에는 계속 매수를 했어요. 그쵸? 그러니까 주가가 계속 밀리다가 두 시 반 넘어서 조금 반등이 나왔고, 코스닥도 비슷하죠. 코스닥도 개인들이 계속 매수를 하다가 두 시 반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이제 조금 매도를 치면서 외인들이 매수를 하면서 올라왔고, 선물 같은 경우는 계속 지금 보시는 것처럼 끊임없이 매도를 치다가 여기는 조금 일찍 이제 한 최저점을 찍은 게 한 시 반이에요. 한 시 반인데 그 다음에 이제 두 시서 두 시 반 넘으면서 본격적으로 매수를 해서 한 육천 원 가까이 순매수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팔천 원, 마이너스 팔천 원에서 마이너스 이천 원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그대로 반영이 되는 게 주가라고 말씀드렸죠. 자, 주가의 움직임을 보면 지금 보시면 계속 밀리고 횡보를 하다가 두 시 반이 넘어가면서 코스닥이 올라오고 코스피가 올라오고 선물이 올라왔습니다. 이게 이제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라 수급 동향 때문에 움직임이 나온다고 말씀드렸고, 아침부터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얼마나 예, 잘 따라오셨는지 모르겠지만은 뭐, 네, 뭐 매매를 하신 분들은 또 그 테마주를 매매를 하신 분들은 잘 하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 테마주 같은 게 현대 에버다임이나 현대 에버다임이나 대모 같은 경우도 이제 점심때 전후로 해가지고 올라와가지고 저는 이제 그걸 좀 놓쳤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아마 보신 분들은 계속 수익이 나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미국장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장은 이제 제가 주말에 이제 한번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고 넘어갈게요. 자, 다우존스 산업지수 이거 빠졌나요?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빠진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정도면 그냥 살짝 눌러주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나스닥은 조금 빠지고 있습니다. 아마 만 칠천오백을 갖다가 지-, 지점을 해서 반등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지금 영 점 팔육 퍼센트 나스닥이 좀 급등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내일은 나스닥이 좀 예, 올라오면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에스앤피. 에스앤피도 마찬가지. 에스앤피도 지금 뭐 많이 안 빠진 거예요. 이게 빠진 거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냥 누르는 정도? 예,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바이든 대통령이 된다는, 아니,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사퇴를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조금 더 가, 뭐 할 수도 있고, 뭐 해리스 부통령이 뭐 지금 히스패닉이나 아니면은 흑인들을 갖다 조금 더 뭐 모아가지고 더 잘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 등등등 여러 가지 나오지만은 실제적으로 우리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가가 얼마나 영향이 있는지가 중요하겠죠. 그죠? 그거를 갖다가 잘 지켜보면서 하시면 되고, 어떻게 보면 뭐 빅세븐이라고 얘기하죠. 그죠? 어, 그 코, 나스닥의 상위 일곱 개 종목이나 열 종목 중에서 뭐 분할로 매수를 하시거나 아니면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하시면 결국에는 반등이 나오는데, 우리나라는 그렇지가 못한다는 게 가장 큰 아픔이죠. 자, 오늘 선물입니다. 아유, 선물 영, 일 퍼센트 정도 빠졌거든요. 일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좀 많이 빠진 것 같죠. 지금 저점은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빠졌다가 예, 한 반 정도는 이제 복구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선물 매매를 갖다가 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매수를 해가지고 수익이 났고요.
선물 매수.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매수, 그 다음부터 이제 쭉쭉쭉 매도, 매수, 매도, 그 다음에 매수, 매수, 매도, 매수, 매수, 매수. 오후장 되면서 이제 좀 매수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선물은 오늘 확실하게, 확실하게 먹을 수 있을 만큼 움직임이 나왔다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제가 선물을 공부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주식보다 훨씬 더 선물이 쉽대도요. 지금 보면 이 매수, 수, 아침에 매수 신호 나왔잖아요. 매수 신호 나와서 매수, 매도 신호 나오면 매도, 여기서 다시 매수 신호, 그 다음에 여기서 매도 신호 나온 다음에 쭉 매도, 매수, 여기 매도, 여기서 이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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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판까지 매수. 짤막짤막하게 매도 나오는데, 양방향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은 한 방향으로 매매를 해도 돼요. 나는 오늘 외인들이 매도를 치니까 계속 매도로 보겠다, 아니면 매수를 보겠다, 어느 한 방향으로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가능하고, 주식보다 주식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여유 자금이 좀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선물을 공부를 해서 선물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일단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 지표를 계속 보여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컬러랑 신호를 봐가면서 매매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코스피 지수 한번 볼까요? 뭐 말이 필요 없겠죠. 둘 다 오늘 많이 밀렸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일사 퍼센트, 코스닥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빠졌죠. 이 점 이 퍼센트. 완전히 코스닥은 추세가 무너졌어요. 그쵸? 반등을 못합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차 하락을 더 팔백 언더에서 또 이 차 하락을 갖다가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 우량주들은 외인들이 살 때는 좀 많이 오르죠. 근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인들이 매도를 치면 막 쭉쭉쭉 빠져버립니다. 그게 가장 큰 안 좋은 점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뭐 그지 같고 더럽고, 예, 안 입고 뭐 하더라도 어쩌겠습니까? 예, 미국장을 하실 분들은 미국장으로 넘어가시겠지만, 또 국장을 갖다가 지키시는 분들은 제가 장중에 얘기해주는 테마나 아니면 이슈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잘 매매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오늘 현대 에버다임, 우크라이나 재건, 대모가 대장이었죠. 대모가 대장, 현대 에버다임, 그 다음에 여기에 희림 같은 경우는 오후장에 한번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시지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산화갈륨 반도체 개발했다는 뉴스가 뜬 다음에 급등을 했죠. 라이프시맨틱 같은 경우는 피부암 에이알 솔루션이 식약처에 허가가 나왔다는 것 때문에 움직임 나왔고, 올릭스는 비만 치료제 관련한 이슈로 올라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올라오는 이유가 이제 낙폭과대일 수도 있고요. 엔비디아가 중국 시장 겨냥해서 에이아이 칩 개발한다고 그러거든요. 지금 처천, 최첨단 뭐 반도체는 중국에 수, 뭐 수출을 못 하잖아요. 근데 지금 엔비디아는 따로 개발을 하고 있다는데, 이 개발을 한다고 해도 이거를 갖다가 과연 중국에 팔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어요. 트럼프가 된다고 그러면 아예 막힐 가능성도 높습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육십에서 백 퍼센트 보복관세를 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건 거의 뭐 깡패예요. 그죠? 뭐 전 세계의 깡패입니다. 그냥 내가 미국이 그냥 관세 올린다 그러면 또 올려야 돼요. 근데 다른 나라가 만약에 그렇게 관세를 올린다? 그럼 미국에서 예, 이래저래 딴지 걸죠. 국가를 상대로 소송도 걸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지금 그지 같은 장에서 여러분들 기운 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의 상한가입니다. 오늘의 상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현대에버다임 대모. 예, 요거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랑 통화를 했다는 거. 그리고 내가 대통령이 당선되면 예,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전쟁 끝낸다. 이것 때문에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가 올라왔지만, 제가 장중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거는 지금 당선된 다음 얘기예요. 그죠? 지금은 가능성 때문에 올라오는 거지 실제적으로 이거는 뭐 올라온다라고 보시기는 어렵고요. 자, 시지, 실제 지금 아직도 계속 전쟁 중이죠. 그죠? 그리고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서로 원하는 게 틀리기 때문에 서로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진짜 이게 과연 전쟁이 끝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서로 양보를 안 하겠죠. 그죠? 물론 뭐 미국이 중재를 할지 트럼프 대통령이 중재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얘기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시지트로닉스는 산화 관련 반도체 개발했다는 뉴스 때문에 올라온 거고, 라이프시맨틱 피부암 에이아이 솔루션 식약처 허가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올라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종목이 상한가를 들어갔죠. 자, 오늘 기관이랑 외인이랑 같이 산 종목들 한번 살펴볼까요? 제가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케이티엔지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케이티랑 케이티엔지. 요게 이제 담배인삼공사고요. 신한지주, 셀트리온, 케이티엔지 올라왔는데 요건 한번 좀 볼까요? 어떤가? 자, 일단은 신한지주, 신한지주도 계속 올라오죠. 지금 은행주 같은 경우는 value 프로그램 관련한 걸로 해서 움직임이 나오는 거고, 박스권을 돌파를 한 다음에 추세가 완전히 살아서 신한지주 같은 경우는 계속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신한지주 말고도 케이비 예, 케이비금융 있죠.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도 케이비금융지주인가요? 예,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도 오늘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기관과 외인이 많이 매수를 한 거는 신한지주고, 신한에는 기관이 이십만 주, 외인이 약 오십삼만 주를 매수를 했어요. 자, 셀트리온. 셀트리온은 기관에서 약 삼십만 주, 외국인들이 십삼만 주 정도 매수했고, 케이티엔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밀리면서 케이티엔지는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하다가 어, 오늘 기관이 십삼만 주, 외인이 삼십오만 주를 매수하면서 올랐습니다. 보통 케이티엔지, 케이티 얘네들이 이제 지수방어주라고 얘기를 하죠. 요 같은 경우도 기관에서는 십이만 주 정도 샀는데, 어쨌든 지수가 떨어질 때, 지수가 떨어질 때는 이 종목들로 예, 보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뭐 따로 뭐 특별히 볼만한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은행주는 원래 장중에는, 그러니까 주가가 밀리니까 올라온 것 같이 보이는데 실제적으로는 잘 안 움직이는 종목이죠. 어쨌든 신한지주는 앞으로 계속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외인이랑 기관, 예, 좀 한쪽에서 많이 매수한 종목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모레퍼시픽은 외인들이 십육만 주를 매수를 했어요. 예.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는 외인들이 계속 사 일 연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계속 보시고, 자, 이제 시프트업을 갖다가 기관에서 매수를 했거든요. 약 십육만 주 정도를 매수를 했어요. 요날도 십오만 주 정도 매수를 했는데, 자, 시프트업 같은 경우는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 가능성 상당히 높다고 보시면 돼요. 기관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매수하는 걸 확인을 했으니까 시프트업 같은 경우는 계속 지켜보셔야 되고, 신규 상장주를 포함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포트폴리오에 요 시프트업도 이제 넣어 놓으시죠. 지난번에 크게 상승을 못하고 빠졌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예, 여기서부터 이제 슬슬 올라오기 시작할 건데, 어, 손절은 뭐 최저점 손절을 잡으시거나 아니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팔만 오천 원 정도를 육, 아, 육만 오천 원인가요? 육만 오천 원 정도를 갖다가 손절로 잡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넥슨게임즈 제가 말씀드렸죠. 요거 기관에서 계속 사고 있다고요. 오늘도 지금, 어, 많이 올랐죠. 어, 고가가 십 퍼센트 넘게 올랐다가 물론 빠지긴 했지만 오늘도 기관에서 삼십만 주, 그 전일 약 오십만 주 정도 기관에서 엄청나게 매수를 했어요. 이렇게 매수를 한 다음에 양봉으로 올라오는 종목들은 계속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넥슨게임즈도 제가 올려드렸는데 결국에는 넥슨게임즈도 또 신고가 치고 떨어졌습니다. 신한지주 아까 말씀드렸죠. 기관과 외인이 같이 산 종목. 자, 실리콘투도 슬슬 기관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십만 주 정도 매수를 했는데 아직까지는 확실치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실리콘투도 관종에다 올려놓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고점 돌파한 종목들 한번 볼까요? 뭐 현대 에버다임, 자, 거래량 터지면서 움직임 나왔는데 아침부터 세게 올라왔던 종목이에요. 그쵸? 현대 에버다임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이, 예, 아, 개인들이, 개인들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데, 요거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움직임이 나왔다가 뭐 아침에 떴다가 조금 빠지는 것 같더니 점심때 많이 올랐죠. 점심때 계속 올라왔고, 점심때 올라온 거는 대모가 상한가를 다시 들어가서 그래요. 그쵸? 대모가 지금 여기서 상한가를 들어갔죠. 아침에 일단 상한가를 치고 대모가 다 말씀드렸던 거예요. 대모가 상한가를 쳤고, 그 다음에 상이 풀렸다가 점심때쯤 상한가를 가면서 현대 에버다임이 따라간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라이프시맨틱 요거 같은 경우도 뉴스 뜨고 뉴스 뜨고 급등을 해서 예, 상한가까지 갔는데, 어, 예, 뭐 센 종목이고요. 움직임 좋았습니다. 그쵸? 중간중간에 한 번씩 눌러주긴 했지만 뭐 이 정도 눌림이야 당연한 거겠죠. 그죠? 상한가가 붙였고 상 안 무너졌고요. 큐엑소, 아, 올릭스구나. 올릭스도 요거 비만 관련한 종목. 아, 얘도 계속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오고 있네. 올릭스 아침부터 해가지고 세게 올라왔던 종목이고, 예, 밀린 종목이고요. 희림. 희림은 오후장 돼서 올라왔죠. 지금 희림 보세요. 거, 거래량 터진 다음에 무너지고, 아침에 조금 움직임이 나왔죠. 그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한 이슈 제가 아침에 다 올려드렸는데 그것 때문에 올라왔고, 그 다음에 여기서 수급 들어왔다 무너졌고, 여기는 그냥 완전히 박살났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올려놓고 시간으로 삼 퍼센트 빼버렸습니다. 자, 나와이비는 뉴스 말씀드렸죠. 이거 뉴스 좋다고. 예, 실적이 엄청나게 잘 나왔어요. 그랬는데 지금 보시면 실적 뉴스 나오고 얼음 들어간 다음에 패대기 나왔죠. 거의 뭐 이 정도면 뭐 십 퍼센트 가까이 넘게 뺐다가 다시 급등을 했고요. 예, 다시 뺐다가 올라왔고, 결국에는 올라오긴 했지만 계속 물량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시간외로는 이 점 사 퍼센트 올랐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뭐 나와이비는 뉴스발로 움직임 나온 거기 때문에 그렇고요. 희림은 현대 에버다임이나 대모 내일 움직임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대모가 대장이니까 대모를 갖다가 대장으로 찍어 놓으시면 되고, 지금 여기에는 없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치디 현대건설 같은 경우 그것도 현대 에버다임 따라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 테마 분석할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상한가 간 종목부터 한번 볼게요. 현대에버다임. 현대에버다임보다는 대모가 먼저 상한가를 붙었죠. 거래량이 터지는 종목 잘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거 아침에 살살살 올차, 그 다음에 계속 수급 들어오면서 올라왔고, 결국에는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그 다음에 무너졌죠. 무너졌는데 특정한 저점을 지금 안 깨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 정도. 그쵸? 만 천오백 원 전후로. 그 다음에 바로 상한가 붙여버렸습니다. 대모가 상한가를 붙어버리니까 뒤에 따라온 게 현대에버다임. 현대에버다임이 예, 여기서 이제 오후장에, 오후장에 점심때부터 갑자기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여기서 대모가 상 들어가니까 움직임 나왔다가 살짝 조정받았다가 상한가. 그죠? 이렇게 움직임 나왔고, 그 다음에 움직임 나왔던 거는 희림. 희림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전에 움직임 나오다가 오후장에, 오후장에 갑자기 막 수급이 들어왔던 종목이에요. 근데 지금 보면 수급 들어왔다 패대기, 수급 들어오면 패대기, 수급 들어오면 또 패대기, 계속 그렇게 나오고 있죠. 시간외로는 밀렸습니다. 후발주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예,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도 물론 거래량은 터지면서 움직임이 나왔지만은 얘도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이슈로 해서 계속 올라오는데, 어, 저점이 안 깨지죠. 그죠? 저점이 안 깨지면서 추세를 끌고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오케이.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다산네트웍스. 다산네트웍스도 오전에 움직임 나왔다 오후엔 좀 밀렸죠. 여기에 보면 다산네트웍스가 지금 열두 시 오십구 분에 확 올라왔습니다. 다산네트웍스 오후장에 올라왔다는 얘기죠. 여기에 움직임 나온 거 보면 거래량 뚝 떨어져 가지고 계속 밀리다가 저점 찍고 올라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한 거는 어, 계속 이슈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랑 통화를 했다는 것 때문에 예, 움직임이 나온 거니까 앞으로도 계속 좀 지켜보시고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시지트로닉스. 요거는 산화갈륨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예, 움직임이 나온 거거든요. 산화갈륨. 자, 산화갈륨 반도체를 갖다가 개발했다는 것 때문에 갔는데 뉴스가 뜨고 바로 상 붙었죠. 그죠? 뉴스가 뜨고 상 붙은 다음에 상이 무너졌다가 다시 무고 오후장에 막판 마지막에 상 붙은 겁니다. 시지트로닉스.
라이프시맨틱스. 라이프시맨틱스도 장중에 특징주 뉴스가 떴습니다. 여기 뉴스 뜨고 붙었죠. 얼음 갔다가 지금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는데 결국에는 좀 어느 정도 올라오면 또 패대기, 올라오면 패대기, 그래서 상한가까지 올라왔습니다. 요거는 비만 치료제 씨엘엑스 칠공이 에이가 빅, 빅파마 기술 이전 본격화한다는 기대감으로 올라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뉴스를 잘 보세요. 이런 것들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올릭스. 어? 아니구나. 라이프시맨틱은 죄송합니다. <laughs> 그거는 비만 치료제는 올릭스고요. 요건 피부암 에이아이 솔루션 식약처에서 허가 나왔다는 뉴스 때문에 올라온 거고요. 자, 올릭스는 비만 관련한 종목이죠. 비만 치료제 씨엘엑스 칠공이 에이 빅파마 기술 이전 본격화한다는 것 때문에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포커스에이치엔에스. 와, 이건 최저점에서 찍고 올라온 다음에 계속 급등을 하네요. 에이아이 사 채널, 팔 채널 블랙박스 사업 관련한 걸로 올라온 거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시간외로 일 점 오 퍼센트 올랐고요. 나우아이비. 나우아이비는 실적이 엄청나게 잘 났죠. 삼천 퍼센트인가 올랐다는 거 그러던데 이 분기 실적이 좋아서 그것 때문에 올라온 거고, 나우아이비 말씀드렸을 때, 자, 지금 여기서 패대기 치는 거 보이세요? 와, 이게 고점에서 패대기를 쳤으면 사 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게 십 퍼센트 정도 넘게 빠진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또 올렸죠. 팔 퍼센트. 그 다음에 계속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분명히 이슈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패대기를 쳐버리니까 컥 하고 던질 수밖에 없죠. 던진 다음에 다시 올라오고 또 밀리고, 던진 다음에 다시 밀리고. 하여튼 아, 너무 어려운 종목입니다. 어쨌든 요거 일 분기 실적이 호실적으로 움직임 나왔다는 것 때문에 시간외로도 이 퍼센트 올랐고, 이런 거는 솔직히 버티시라고 얘기를 못해요. 던, 이렇게 되면 일단 정리를 하고 다시 잡거나 그래야 될 겁니다. 아시겠죠? 유틸렉스 씨알티 치료제 이유 삼공칠 바이오 챌린저 선정했다는 뉴스 때문에 요즘 유틸렉스 움직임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상승세 괜찮았습니다. 아침에는 별 움직임 없다가, 예, 수급 들어왔고 패대기 다시 올라왔고 패대기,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틸렉스. 자, 시너지, 시너지 이노베이션. 자회사 뉴로바이오젠이 비만 치료제 임상 일상 성공했다는 것 때문에 올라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시간외로는 많이 밀렸네요. 자, 네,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내일은 일단 뭐 대모, 현대 에버다임 이 두 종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모가 조금 더 세겠죠. 그거 봐가면서 하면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모 같은 경우가 대장으로 움직임이 나오면 나머지 후발주들이 쭉 리스트업을 제가 카톡방에다 올려드리니까 그거 보고 참고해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삼일 예, 갭상승 예상 종목 한번 보죠. 자, 이엠코리아부터 뉴스 나온 거 보겠습니다. 이엠코리아. 아, 운영자금 확보하기 위해서 키웨스트 글로벌 자산운용을 대상으로 해서 약 이백이십억짜리 삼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했답니다. 음, 이엠코리아. 예, 그래서 상한가 붙었는데 뭐 그런가 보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엠코리아. 그리고 요즘 삼자 배정 나오면 제가 말씀드렸죠. 다음날 갭 떠서, 아니, 점상을 가거나 아니면 폭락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하이스틸. 하이스틸은 오늘 큰 움직임 없었는데 시간에서 팔 점 오 퍼센트 올랐네요. 요거 철강 테마로 올라왔고요. 얘랑 같이 대동스틸도 같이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하이스틸은 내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강관 테마로. 라이프, 아, 라파스. 라파스도 신규 상장주가 아니라 라파스가 최근에 그 뭐죠? 예, 비만 치료제 관련한 걸로 많이 올랐죠. 근데 빠졌는데 시간외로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요거 다시 올라가려고 하나 보네요. 그쵸? 예, 연상으로 해서 막 계속 움직임 나왔는데 요거 다시 빠졌다가 어, 이만 오천칠백 원이니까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 갭, 요 오늘 시가 정도에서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 세게 올라오면 요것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큐브엔터. 자, 최대 주주가 강승곤에서 네 명으로 변경이 됐다고 그러네요. 기존 최대 주주 브이티가 삼백팔십만 주를 오백오억에 양도하기로 결정했답니다. 큐브엔터를. 네, 그것 때문에 이제 네, 움직임 나온 거고. 음, 대봉엘에스도, 네, 대봉엘에스 얘도 갭돼서 움직임 나오겠네요. 그쵸? 요거 비만약 관련한 거죠. 예, 비만약 관련한 거. 브이티. 어, 이엔씨 주식을 백팔십육, 백팔십육만 주를 갖다가 육백삼억에 신규 양수 결정했고, 큐브엔터를 갖다가 삼백팔십만 주를 오백오억에 예, 양도하겠다. 그러니까 어, 새로운 주식을 갖다 육백삼억 원치 사고 큐브엔터를 오백오억 원어치를 매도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미코젠.
백팔십오억 전환사채 발행. 예, 그렇게 움직임 나왔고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운영자금 확보하기 위해서 스톤브릿지 선저 뭐예요? 신성장 사 점 영 투자조합 대상으로 해서 약 육백억 삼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했다. 아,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그래서 삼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내일 이 중에 점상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오픈엣지가 나올래나? 야, 육백억을 갖다가 여기다가 집어넣는다고요? 음, 자본금이 이십일억이고 시가총액이 사천억짜리인데 어쨌든 내일 얘네들 바닥에서 올라오는 것들이니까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내일 본다면 저는 오픈엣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픈엣지 이거 아침에 티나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이엠코리아는 삼자 배정, 이엠코리아도 괜찮긴 한데 삼자 배정 유상증자니까 뭐하고, 저는 라파스. 그죠? 예, 요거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지 같은 장 내일은 좀 반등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나스닥이 영 점 팔이 퍼센트, 나스닥 선물이 영 점 팔이 퍼센트 올라서 시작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이제 시가총액 높은 종목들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은 조금 올라오길 바라보고요. 이상 포카나인이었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고요. 수익들 많이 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